간만에 돌아온 너굴몬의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. 후후. 자, 이제 또 이 주 그 쿨 타임 지났죠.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는데, 어, 이번에 보니까 부활절 관련해가지고 뭔가 좀 이것저것 낸 거 같은데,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일단 지금 우하단에 있는 거 좀 신경 쓰이지 않습니까? 뭐 이거 코리아 이거야 뭐 그때 봤던 거라 치고, 자 이거 제끼고, 자 combo pack special pack shop one. 자 근데 그게 지금 삼백, 사백 로벅스고, 아 너무, 아니 너무 비싸 진짜. 뭐 이렇게 비싸게 팔아? 좀 싸게 파주라, 팔아주라 이런 거 한 번쯤 할 때. 오마나나나나 만 로벅스에 오염 shard 오백 개. 자 이십 시간 그 뭐냐 파란 부스트. 와, 아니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 패키지, 패키지네. 아니 세상에, 아니 코리아팩 정말 싼 거였던걸? <laughs> 그거 합시다. 그 요, 요번에 나온 그 부활절 업데이트 이 맵이 있는 것도 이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뭐야, 들어가는 거 아니야? 뭐야 이거 부활절 맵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아니 뭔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처럼 해놓고 이거 아닌 거야? 아 잠시만요. 아주 들어가게 해주세요. 아까 막혔던 공간 있잖아요. 거기 보니까 지금 레이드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시간마다 열리는 것 같은데 깨니까 지금 Easter shard 이십 개 주네요. 아 이렇게 그 뭐냐 유물도 주고 저런 식으로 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아까 이렇게 다크 포레스트 이렇게 뜨더라고. 포탈 떴다고. 그래서 거기서 지금 이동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뜬다는 거 참고해주세요. 자 그러면은 이번에 보니까 그 발렌타인데이 이벤트여서 뭔가 좀 시즌투라는 게 눈에 띄죠. 자 Easter 이벤트. 자 이번에도 패스로 준비한 것 같은데, 아 이번에는 그 다섯 번을 깨면은 이제 블링 번이라 해가지고 좀 약간 어우 씨, 약간 근데 토끼, 토끼가 날개 달리고 좀 이렇게 그 막 그 눈도 빨갛고 하니까 되게 좀 무섭게 생겼다고. <laughs> 아? 이거 또 뭐야, 스피너? 아 뭐야 이거. 야 이런 것도 줘? 엄마 영 점 영팔 두 개. 와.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가자. 궁금하니까. <laughs> 자 출발. 결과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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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움직여주지. <laughs> 와 세상에 사 퍼짜리가 떴는걸? 아니 정말 신나는걸? 아니 사 퍼짜리인데 어떻게 십팔 퍼짜리보다 안, 안 좋네? <laughs> 그거 말고 이번에 그 프리미엄 패스단 열어보고 한번 스킵도 해봅시다. 자, 와 뭐야? 펫 하나 더 장착할 수 있는 거야? <gasps> 와, 아니 이거는, 아니 이거는 좀 되게 파격적인데, 그치? 와, 와! 오피소드! Easter 무기하고 그리고 또 Easter pet까지 주고 그리고 천이백구십구 로벅스에 이거까지 다 주는 거야? 오! <laughs> 자, Unhatched Easter monster. 와, 이거 뭐야? 아직 그 까지, 까지 않은 Easter monster래. 헐. 이게 펫인가 설마?
등등. 아! 뭐야? 유물이다, 유물! 유물! 어, epic 떴다! Crimson Monarch Orb. 아, 뭔가 그 이름, 이름이 되게 좀 약간 웅장해진다, 그치? 응? 마지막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전설! 뿅! 아. 자, 한번 그 유물 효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삼백 퍼센트 critical chance, 백, 천구백 퍼센트 데미지. 어, 혹시 그 뭔가 좋은, 좋은 뭐냐, 좋은 유물이다 싶으면 여러분 말해주세요. 아, 여기 써있는 확률이, 와! Diamond Encrusted Golden Glory 영 점 영영이 퍼센트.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자, Unhatched Easter Monster 일 점 팔이 큐아이. 오마야. 아니, 팔이 큐아이면 좀 상당히 또 그한데 살벌한데요? 레벨 올리니까 바로 그냥 일 등 해버렸습니다. 나이스합니다. 어? 확인하기 전에 일단 탈 것 한번 봅시다. 탈 것, 탈 것, 탈 것. 포튼 크루저 삼십오 스피드. 골든 러브보다 더 빠르네. 그치? 한번 껴보기만 할게요. 와, 토끼다. 이것도. 아, 토끼인데, 아니 근데, 아니 왜 이렇게 좀 토끼들 다 무섭게 생겼냐, 그치? 아, 나 무기도! 헉, 맞다! 무기 구십 점 일구 디씨! 야! 이렇게면 나 이거 촬영하는 동안에 환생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아, 여기, 어, 알 있다, 알. 알감 뭐나? 용. 오, 뭐야, 레디 티켓에, 아, Easter Shard 주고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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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알이 뭔가 많이 주는데요, 그치? 일단 그 spawn을, 아, 뭐야, 또 나왔는데? 용? 더 줘. 아, 달 한번 까면 이제 다음 거라면 이제 한 시간 더 필요한 거구나. 헐, skip은? Skip도 로벅스야? 왜 그래, 진짜. <laughs> 다른 지 한번 돌아볼까요? 한번 돌아봅시다. 여덟 개 지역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좀 한번 돌아보면 나을 것 같아요, 금방. 자, Easter Chickpeas, 그리고 또 Permanent Egg Relic. 어? 뭔가 relic 얻었다, 그치? 유물도 얻었고, 그리고 또 그 pet으로 얻었는데, 잠시만, pet 한번 성능 한번 볼게. 사백 파워. 그냥 귀요미인데요? <laughs> 잠시만, relic은? 너는 왜 있는 거지? <laughs> 그 유물 자체 성능보다는 이제 또 합치는데, 유물 합치는데 또 그 유물 들잖아. 뭔가 그런 거 용도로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자, Bunny Egg Relic, Arcane Shard, 그리고 또 이제 디시코인. 자, 파워 부스터 얻었습니다. 어? 신화 렐, 신화 relic? 용?
뭐요?
자, 뭐죠 이건? 천팔백 데미지 이거 알겠어. 근데 그 빵포 critical chance는 뭐야? <laughs> 아니야, 아니. 이것도 뭔데 대체? <laughs> 빵포가 뭐냐고 이것들아. 두 지역만 하나씩 있는 건가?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금 보니까? 뭔가 화, 그 나에도 확률이 있는 건가? 확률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아리송합니다. 자, Adorable Emoji Egg Relic, Easter Shard, Arcane Shard, 코인, 그리고 또 boost. 야, 근데 뭔가 되게 많이 주긴 하네요. 많이 주네. 인정한다. 이거, 이 정도는 괜찮은 업데이트 같아. 괜찮네.
다음으로 이 정도였고, 그리고 이제 자, 이제 이 shard, shard를 제가 좀 많이 얻었잖아. 아, 여기 딱 써있네. Easter enchant라고. 자, 여기 한정 인챈트 할 수 있는데요. 자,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 새로 얻은 Easter Bitter 이거 한번 인챈트 해볼게요. 아, 한 번당 열 개씩 뜬다. 그치? 그래가지고 지금 Easter 그 뭐냐, 그 종류 어디 있나? 종류 같은 거 나와있을 것 같은데. 있네. Bunny Hop 사십일 퍼센트, Elegant, Spring Blossom, 자, Hatchling, Joyful, 그리고 또 Easter Parade, 마지막으로 또 이 Carrot Craze. 아, Carrot Craze가 제일 안 나온 거네. 아까 그, 그 룰렛 보상 있던 거. 그치? 뿅. 아, Bunny Hop이다. Bunny Hop은, 어? 뭐야? 아니, 파워 삼십 퍼센트, 아니, 잠시만요. 아니, 일짜리 삼십 퍼센트인가? 왜? 엄청 높은데? 아, 난 당연히 그 막 이속증가 이런 건 줄 알았는데? 헐, 나 그래서 백십칠 됐어. 헐, 롤, 롤. 헐, 롤, 롤, 롤. 맞아 봅시다. 그래도 일짜리 일은 아쉽잖아. 그치? 더 높게 할 수 있을 텐데. 아, Bunny Hop 사, 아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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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아쉽. 이 번, 이는 사십오 퍼센트 오르네요. 많이 오르네. Bunny Hop. Bunny Hop, Bunny Hop이 좋은 인챈트인데, 지금 보니까? 이거 사면 뭐야? 와! 야, 둘이 도화 백십 퍼센트 올랐다. 와! 와! 와, 백팔십구. 이속, 그 뭐냐, 공속도 안 눌러주고. 헐, 야! 아니, 아니, 이번 업데이트 좀, 아, 좀 많이 맛있는데요? 아, 좀 괜찮은데, 이 정도? <laughs> 자, 그래서 뭐 오늘 지금 소파시 영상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, 어, 저 되게 좀, 간만에 괜찮은 업데이트가 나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기존에는 막 그 똑같은 업데이트 막 찍어내면서 이제 막 그 뭐 코리아 팩이니 막 이만 로벅스 넘고 만 로벅스 넘고 막 말도 안 되는 거 막 해가지고 좀 짜증났었는데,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막 이제 또 이제 무과금분들을 위한 업데이트 어느 정도 준비를 한 것 같다. 뭐 나쁘지 않다, 이 정도면은. 인정합니다. 자, 아무래도 여러분이 가장 갖고 싶은 여중에서 역시나 이 프리미엄 패스가 아닐까 한데, 자, 이거는 이번 영상 좋아요 오백 개 넘으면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생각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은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